안녕하십니까. 사일오 국회의원 선거 예비후보자 정책대담 시간입니다. 저는 사회를 맡은 포항기자협회 김재훈입니다. 이 시간은 총선에 출마한 예비후보자들의 정책과 주요 공약들을 들어봄으로써 어떤 후보가 포항의 새로운 일꾼으로 알맞은지 시민들께서 직접 판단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녹화로 진행되는 이번 대담은 포항기자협회 일곱 개 언론사와 신문지면, 유튜브, 페이스북 등 에스엔에스에도 동시에 송출됨을 알려드립니다. 이번 시간에는 포항 북구의 민주당 후보로 출마한 오중기 예비 후보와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후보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네. 먼저 첫 번째 그 각오부터, 이번 총선에 임하시는 각오부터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포항시 북구에 출마한 더불어민주당 기호 일 번 오중기입니다. 이렇게 먼저 인사 올립니다. 코로나 때문에 많이들 힘드시죠. 가뜩이나 경제가 어려운데 지금 또 코로나까지 겹쳐서 다들 힘드시리라 생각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포항시와 또 정부 당국을 믿고 서로 힘을 합쳐서 이 코로나 사태를 저희들이 잘 이겨갔으면 하는 바람이 큽니다. 저는 지난 경북도지사 선거 때 포항시민으로부터 사십이 퍼센트라는 과도한 또 지지와 성원을 받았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지지 정당의 변화가 아니라 생존 기로에 서 계신 우리 포항 시민들의 에스오에스 신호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금 포항 경제는 정치권의 무능함 때문에 성장의 맥이 끊기고 임계점이 넘어섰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로 인해서 시민들의 한숨이 날로 깊어지고 있습니다. 우리 포항이 더 이상 정쟁의 희생양이 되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현재와 미래를 위한 결단의 시기입니다. 포항의 새로운 도약을 위해 그 출발은 인물의 교체로 시작되어야 합니다. 앞으로 포항은 철강산업 경쟁력을 강화하고 수소에너지 산업과 전기차 배터리 연관산업 육성이라는 세 축의 트리플 경제 발전 전략을 통해서 포항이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대응하는 뉴 모빌리티 도시로 거듭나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멈춰버린 포항의 시계를 제대로 작동시켜 새로운 도약을 만들어 가겠습니다.
네, 그 현재와 미래를 위한 결단의 시기라고 말씀해 주셨고, 그래서 이제 아, 인물의 교체가 시작돼야 된다 이런 말씀을 해주셨네요. 아, 그리고 다음으로는 어떻습니까? 이번에 새로 출마하신 신생 후보들에 비해서 이제 후보님 같은 경우는 많이 또 알려진 후보이긴 합니다만 본인을 직접 소개해 주신다면 어떻게 네.
네.
소개를 해 주시겠습니까?
예, 부족한 점 여전히 있지만 그 중에서도 또 제가 자신 있어 하는 부분은 이렇다고 생각합니다. 능력을 갖고 있다. 그리고 비전을 갖고 있다. 가장 중요한 저는 진정성 있는 정치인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먼저 저는 문재인 정부 초대 선임 행정관으로 근무를 하며 정책 역량을 더욱더 강화시켰습니다. 또 지난 두 번의 대통령 선거 기간 동안 경북도당위원장을 역임하면서 문재인 대통령 후보의 경북 정책 공약을 설계했고 또 청와대에서 대통령 공약들을 진행하고 또 성과를 낸 경험이 있기 때문에 지금 포항 북구의 어느 후보, 어느 후보보다 더 능력이 있다. 저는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또한 철강과 수소에너지 사업과 그리고 이차 전지 연관 산업, 이것들이 삼두마차가 되어서 포항 경제를 이끌어야 한다는 비전을 제시해드리고 있습니다. 비전이 능력을 만나고 또 시민들께서 힘을 실어주신다면 인구 팔십만의 도시, 소득 오만 불 포항, 저는 반드시 현실로 만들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제 세 번째 강점은 한 길만 걸어온 진정성입니다. 저는 지난 이천십팔 년 지방선거 경북도지사 후보로 출마해서 포항 북구 주민으로부터 사십이 퍼센트라는 과분한 지지를 받았습니다. 당시의 정치 현상도 있었지만 십이 년 무명의 정치인으로 길을 걸어오면서 어, 다른 길로 가지 않고 또 낙선하고 힘들더라도 다른 길로 가지 않고 오로지 포항 시민들 옆에서 어, 지역을 지켜온 저의 진정성을 알아봐 주셨기에 저는 그러한 성과가 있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지난 십수년간 저는 국회의원 선거 두 번, 또 경북도지사 선거 두 번의 낙선에도 불구하고 시민들만 바라보며 한 길만 걸어온 저의 진정성은 어느 누구에게도 뒤지지 않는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죽도시장 최소전 아들인 오중기, 포항의 남자 오중기가 시민들께서 키워주신 힘으로 국정 역량을 쌓아왔습니다. 또 포항의 현재와 미래를 위한 새로운 도약을 위해 잘 준비해왔습니다. 포항을 위해 진심으로 일하고 싶습니다. 제가 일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시길 간곡히 호소드립니다.
네, 그 본인을 소개해야 해달라는 질문에 이제 능력, 비전, 진정성 있는 정치인이다 이렇게 말씀하셨고, 아, 지금 포항 북구 어느 후보보다 능력이 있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예.
네, 감사하고요. 아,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어, 이번 선거에서 이제 후보님만의 어떤 주요 공약, 어, 자신만의 차별화된 전략이 있다면 말씀해 주십시오.
예, 좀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인구 팔십만, 소득 오만 불, 그리고 포스트 철강, 넥스트 포항이라는 저희들의 슬로건을 걸고 있습니다. 포항의 미래를 위한 남, 담대한 도전을 저희들은 더 늦기 전에 이제 시작해야 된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난 포항 지진으로 무너진 우리 포항의 정주권을 완성시켜 나가고 또 안정시켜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신산업 확장 유치를 위한 대대적이고 선제적인 투자를 해야 된다. 좀 그런 시기다. 그걸 통해서 포항의 새로운 도약을 만들어 가야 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저는 출마 기자회견에서 계속 이렇게 말씀드리고 있습니다만 인구 팔십만 소득 오만 불 시대를 목표로 삼아서 십 대 핵심 공약도 발표를 했었습니다. 앞으로 미래의 반도체라고 불리는 슈퍼 이 차 전지와 미래 수소 에너지 혁명에 대비하면서 뉴 모빌리티 시장을 선제적으로 선점해야 한다. 저는 이렇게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철강 산업에만 의존해왔고, 그럼으로 인해서 철강 산업이 어려워지면서 정체되어 버린 포항의 경제를 속 시원하게 뚫어내는 것이 저의 목표입니다. 우리 지역에 본사를 둔 포스코가 모색 중인 신규 사업, 특히 화학과 에너지 산업을 투자 유치하는 것이 가장 첫 번째 목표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네. 이러한 신산업들을 유치하기 위해서는 기업 친화적인 산업 기반 조성이 아주 중요합니다. 영일만 대교를 조기에 완성하고 또 폐배터리 실증 연구센터 유치 뭐 이런 것들을 통해서 주요 산업 기반 시설들을 제대로 준비하도록 하겠다. 아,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여러 가지 말씀 많이 해주셨는데 그 중에서도 저는 보니까 인구 팔십만, 소득 오만 불 시대 목표를 설정하셨다. 포항시 같은 경우는 오히려 지금 인구를 준다고 지금 도시계획도 좀 변경했는데 인구를 확실히 늘리겠다 이런 계획이신 것 같은데요.
예, 예, 예. 예, 예.
다음으로 후보님의 포항의 가, 후보님께서는 이제 포항의 가장 큰 현안이 현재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예, 참 포항 그동안 이 인구 오십만이 된 지가 어, 이십오 년 전인데 그동안에 인구가 늘지 않았다면 어, 수많은 이유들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중에 가장 큰 문제는 결국 어, 지역 경제 활성화의 문제가 아니냐. 또 뭐 현장에서 만나는 모든 시민들께서 하시는 이야기가 경제를 어떻게든 좀 살려보라는 요구이십니다. 그래서 이 지금 이제 국내외 사정으로 뭐 다른 지역도 마찬가지겠지만 우리 포항이 경제가 힘들고 또 미래도 상당히 불투명한 아, 상황입니다. 저는 이제 포항 미래 성장 동력으로 포항만이 할 수 있는 특화된 산업이 반드시 필요하다. 저는 그렇게 말씀드립니다. 또 그리고 어, 지역의 특성을 잘 살리고 지역이 꼭 필요한, 그리고 지역만이 할 수 있는 특화된 산업만이 지역이 성장할 수 있는 동력이 된다. 이런 말씀 드립니다. 그래서 실질적인 이 경기 회복을 위해서 이 단기적으로는 어, 포스코의 지역 투자를 적극적으로 어, 설득하고 그걸 통해서 지역의 단기적인 어려움들을 좀 풀어나가야 되지 않냐, 아, 그런 생각을 하고 있고요.
네.
중장기적으로는 어, 신산업의 투자를 반드시 해야 한다. 그리고 다른 지역보다 우선적으로 어, 선제적으로 이 문제를 해결해 나가야 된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포항은 이 동해안의 지정학적 유리함과 포스텍 등 연구 인프라가 잘 갖춰진 도시입니다. 제가 청와대 정책실에서 근무하면서 고민하고 경험했던 역량들을 모아서 포항의 중장기 발전 전략을 세밀하게 짜서 정책 공약으로 만들었습니다. 전 우리 포항이 키워낸 철강산업의 경쟁력을 잘 유지하는 것이 첫 번째고요. 그리고 그걸 통해서 세계적 경, 경쟁력을 계속 우위를 점해 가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미래 수소 에너지 산업과 이 차 전지 배터리 연관 산업으로 이어지는 뉴 모빌리티 도시를 목표로 해서 저는 트리플 경제체제를 완성하고자 합니다. 이를 통해서 충분히 침체된 우리 포항 경제를 살릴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엘엔지를 잘 활용해서 미래 수소 에너지 혁명 시대를 대비해야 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특히 영일만 산단에 북방 경제 시대를 선도할 엘엔지 벙커링을 유치하고 전기차 배터리, 즉 이 차 전지 연관 산업을 집적화하여 양질의 일자리 일만 개를 만들어내겠다. 그리고 충분히 그렇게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서 시민들의 공감대를 형성하고 또 중앙정부의 예산 지원과 관련된 공적 시스템을 확보를 해야 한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통해서 포항의 새로운 도약을 반드시 이루어 나가겠습니다.
네. 그 포항의 가장 큰 현안이 무엇이냐는 질문에 어, 이제 지역 경제가 문제가 있고 그래서 이를 활성화하기 위해 노력하시겠다 이런 말씀을 해주셨네요.
네.
어, 그럼 좀 더 이제 범위를 줄여서 이번에 후보님께서 출마하신 우리 포항 북구 지역구 현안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예, 뭐 거듭 드리는 말씀이지만 이 우리 포항 북구도 뭐 많은 이, 이 정주 여건이 가장 좀 필요한, 그래서 이게 어떤 산업 현장이라기보다 이 많은 분들이 이제 어, 거주하는 이 지역이기 때문에 저는 가장 우선적으로 집값 안정을 이야기하고 하고자 합니다.
어, 이 그동안 이제 집값이 많이 하락을 해서 많은 시민들께서 걱정을 하고 계십니다. 실질적인 주택 가격의 가치를 제대로 이제 복원하는 것이 포항 북구의 문제 가장 핵심이 아니냐. 이것은 정주 여건을 제대로 강화해서 살만한 도심으로 만들, 만드는 것이 좀 큰 숙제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집값을, 어, 집값의 가치를 다시 복원하겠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작년 한국은행 포항본부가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아파트 매매 가격이 이천십육 년 하반기 이후의 어, 전원, 전년 이제 동월 대비 하락세가 지속되고 있다고 하니까 네. 심각한 상황이 아닐 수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또 특히 지난 대형 지진도 있었지만 장기적인 경제 침체, 그로 인한 인구 유출, 그리고 저출산 등 연쇄 요인이 많이 이렇게 이어지면서 주택의 실질적인 가치가 하락하고 있다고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따라서 저는 작년부터 지원 특별법이 만사 형통은 아니다. 아, 특별법은 기본이고 더 나아가 포항 재건을 위한 종합계획이 절실하다. 이렇게 계속 피력해 왔습니다.
네.
현 정부를 대상으로 하는 이 특단의 대책을 이끌어내고 지역과 정부, 국회가 같이 실질적인 소통을 할 수 있는 어, 그런 구조를 제대로 만들어야 한다. 그래서 현안을 제대로 해결할 수 있는 정치인이 지금 꼭 필요한 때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집값 하락의 최대의 피해자는 시민들입니다. 더 나은 정주권 확보를 통해서 살기 좋은 이 포항을 만들어 시민들의 상실감을 채워드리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포항 북구의 지역구 현안이 무엇이냐는 질문에 이제 하락한 집값이 문제고 어, 이를 위해서 이제 실질적인 가치를 다시 복원하는 데 노력하시겠다, 이제 그런 말씀하셨습니다. 어, 다음에 그러면 이제 오중기 후보만의 어떤 경쟁력, 어, 어떤 것이 있을까요?
예, 아까 질문처럼 뭐 제가 갖고 있는 장점, 경쟁력, 저는 뭐 똑같이 말씀 좀 드리고 싶습니다.
네.
예, 다른 것도 중요한데 일단 능력이 있어야 한다. 그리고 제대로 된 비전을 가지고 있어야 한다. 그리고 그것을 실천할 수 있는 진정성이 있어야 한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저는 그것이 또한 저의 경쟁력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어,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이천십이 년부터 더불어민주당의 어, 경북도당위원장을 네 번이나 제가 역임을 하면서 대통령 선거를 두 번 치르고 또 국회의원 선거, 지방선거 등 다수의 선거를 치르면서 수많은 정책과 공약을 발굴한 경북 전문가, 포항 전문가입니다.
그리고 청와대 정책실에서 근무하면서 정책들을 빠른 속도와 집중을 통해서 성과를 만들어낸 경험을 갖고 있다.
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지난 문재인 대통령 후보의 경북 십 대 공약 중 네 개가 현재까지 완성되었거나 추진 중인 사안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특히 대통령 백 대 국정과제로 선정된 포항철강구조 고도화 사업도 그중의 하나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외에도 경북 북부 지역의 산업 생태계를 변화시킬 것으로 기대되고 있는데요. 영주 베어링 클러스터 어, 사업에 현재까지 한 육천억 정도가 투자, 예, 투자되거나 또 투자 예정이라고 듣고 있습니다. 지역 특화 산업의 성공적인 사례가 될 것이라 생각합니다. 제가 국회의원으로 당선된다면 정부 여당의 가장 험지에서 당선된 소중한 자산이 될 것입니다.
네.
이에 더해서 청와대 또 정부 부처와의 네트워크는 지역 발전의 토대가 될 것입니다. 청와대 출신 힘있는 정부 여당의 국회의원이 어려운 우리 포항에 큰 힘이 될 것임을 저는 자신하고 있습니다. 이 점에서 저는 어느 후보보다 경쟁력이 있다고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어, 본인의 경쟁력은 이제 처음에 본인을 소개한 하셨던 부분이었는데 그 능력, 비전, 진정성 그거를 다시 한번 강조하셨고 또 수많은 정책과 공약을 발굴한 경북의 전문가고 포항의 전문가라고 이렇게 또 강조를 해주셨습니다. 어, 다음으로 이제 후보께서 생각하시는 우리 국회의원, 이 국회의원의 역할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예, 국회의원의 역할을 말씀드리기 전에 먼저 공감하는 능력이 있어야 한다. 말씀을 먼저 드리겠습니다.
네.
소통하고 공감하는 능력, 그리고 또 그렇게 하려는 의지, 그것은 국회의원이 가져야 될 가장 큰 덕목 중에 하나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어, 역할 면에서는 이렇습니다. 국회의원이 가장 중요한 역할은 매 시기마다 지역의 가장 중요한 현안들을 지방정부와, 즉 포항시가 되겠죠.
네.
지방정부와 함께 해결하고 또 이를 통해서 지역의 발전에 온 힘을 다하는 것이다. 다른 것 쳐다볼 틈이 없다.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단언컨대 공천은 정당에서 줬지만 국회의원으로 일할 기회는 우리 시민들께서 준 것을 단 한순간도 잊어서는 안 된다.
음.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또한 이제 포항은 두 개의 선거구로 분리된 지역이기 때문에 북구와 남구가 서로 또 협력하면서도 포항 발전을 위해서는 또 전략적인 판단도, 판단도 필요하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네.
네. 예를 들어서 문재인 정부는 배터리 규제 특구 등 국가 전략 특구 지정을 통해서 포항에 대한 국가 지원을 약속하고 있습니다.
네.
특히 북구에 위치한 영일만 산업단지에는 이 차 전지 핵심 소재인 양극재 생산기업이 설립되어 있고요. 연이어 세계를 대표하는 삼성 에스디아이도 차세대 배터리 합작법인을 설립하기로 하는 등 차세대 배터리 연관 산업이 여러 가지 조건을 많이 갖추고 있습니다.
네.
앞으로 영일만 산단은 차세대 배터리 산업을 필두로 연관 산업을 선도해 나가야 하기 때문에 이런 차원에서 저는 여러 산업단지에 분산 배치하기보다는 한 곳의 산업단지에 집착, 어, 한 곳의 산업단지에 집적화하는 것이 반드시 필요하다.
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이제는 당리당략의 포항 발전이 희생, 희생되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오직 시민과 또 지역 발전에 힘을 다하는 국회의원이 필요하며 저는 그러한 국회의원이 되고자 합니다. 제가 그 역할을 해 나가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그 국회의원의 역할이 무엇이냐라는 질문에 대해서 지역의 가장 중요한 현안들을 지방정부와 함께 해결하고 이를 통해 지역의 발전에 온 힘을 다하는 것이다. 또 이를 위해서 노력하시겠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아, 끝으로 우리 지역 주민들께 하고 싶으신 말씀이 있으면 해주십시오.
포항시민 여러분, 이번 선거는 과거를 잘 보듬고 또 새로운 미래로 나아가야 할 아주 중요한 시점입니다. 사 차 혁명 시대에는 경쟁력을 쇄신하며 또 미지의 길을 개척해 나가는 길입니다. 포항경제 활력을 불어넣고요. 혁신성장을 통해 새로운 미래를 열어가기 위해서는 새로운 비전과 능력이 있는 사람이 필요합니다. 특히 무너진 정주권 회복을 위한 노력을 하겠습니다. 집값 회복을 위해 열심히 노력해 보겠습니다. 오십 년 미래를 위한 신산업을 유치하고 에스오씨 십조 투자로 일만 개 일자리를 반드시 만들어내겠습니다. 포항의 가치를 높이고 시민들의 소득을 높여 살기 좋은 포항으로 만들어 가겠습니다. 떨어진 집값, 낮아진 소득, 낮아진 출산율을 복원하기 위해 온 힘을 다하겠습니다. 그리고 과감한 정책과 투자로 기업하기 좋은 포항, 청년들에게 좋은 일자리가 있는 포항, 지금과는 다른 완전히 새로운 포항을 만들어 가겠습니다. 저 오중기 시민들께서 키워주신 힘으로 청와대에서 키운 국정 역량들을 바탕으로 해서 우리 시민들만 바라보고 포항 발전을 위해 온 힘을 다하겠습니다. 저에게도 일할 기회를 주십시오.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포항의 새 일꾼을 선택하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습니까? 이것으로 사 일오 국회의원 선거 예비 후보자 정책대담 오중기 후보자 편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했습니다.